십칠 년도에 팀을 결성했기 때문에 십팔 년도부터 이제 합격자가 나왔겠죠. 그래서 이제 수기를 이제 몇 개만 제가 이제 일반 영어랑 문화 파트만 가지고 어 이제 그 부분만 조금 발제를 했고요. 어 첫 번째 이제 세종 합격하신 분이 이제 처음에 그러셨죠. 저한테 이제 고민을 털어놓다가 어 뭐 이렇게 하게 됐다라고 말씀하셨는데, 어 저희는 이제 문턱이 낮다라고 보시면 돼요. 여러분들이 이제 학습 상담이나 고민이나 사실 되게 사적인 고민, 연애 상담도 사실은 좀 하실 때가 있거든요. 어쨌든 여러분들이 힘드실 때 아, 일단은 문을 두드리시고 이제 상담을 하시고 하면 어쨌든 머리가 하나 더해지니까 솔루션이 나오겠죠. 그래서 최대한 여러분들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어, 가이드를 드리고 있으니까 어, 그렇게 활용하시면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사립 합격생 선생님은 어, 학습 시간을 매일 기록하면서 자신의 현실을 깨달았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래서 제가 학습 관리 부분도 되게 강조를 하고 어, 그렇게 이제 관리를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제들을 소개를 아, 드리고 있어요. 스터디 그룹도 구성을 하고 뭐 플래너도 좀 드리고 어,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. 음, 그래서, 그래서 같이 이제 공부를 해 나갈 수 있도록 저희 커리를 여러분들이 충분히 습득하실 수 있도록 여러 가지를 좀 도와드리려고 해요. 자, 그리고 많은 분들이 과제가 되게 힘들다라는 말씀을 하세요. 그런데 이거를 다 소화할 때 어, 정말 어, 오른다. 음, 도지호 합격생 보면 페인 분석의 별을 세 개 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, 나의 페인이 무엇인가 라는 것은, 나의 약점이 무엇인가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어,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 선상에서 어, 한번 잘 점검을 해보시는 게 아, 필요하고요. 이분이 그 지금 쓰신 내용이 저희 강점들을 다 아, 이제 선생님들이 많이 얘기하시는 부분인 것 같아요. 음, 그래서 어, 기입형의 자신감이 생기게 되는 어, 이제 그런 어, 강의고, 그리고 문제가 기출과 유사하다는 피드백도 이제 많이 받았고요. 그리고 첨삭이 되게 꼼꼼하다. 그리고 <laughs> 자료를 많이 준다. 이게 지금 거의 어, 이제 공통적인 이제 피드백들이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어, 나한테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어, 선택을 하시고 어, 아무런 전략이 없다면 그냥 믿고 따라오시면서 어, 그렇게 해서 또 일 년 가보시면 어, 어떨까 어, 합니다.